아, 오늘 첫날인데 도저히 빵 쪼가리 못 먹, 못 먹겠어요. 일단 소주 한잔 합시다. 이야, 삼겹살. 한국 사람은 이걸 먹어야 돼. 아우, 빨리 입에 넣고 싶어. 어, 이거, 이거 찍어야 돼, 이거. 네. 이렇게. 이거, 이거 보고 있는 한국 사람들은 하나도 안 부러울 거야.
예, 맞아요.
그지? 오케이. 이거 돈, 돈 주고, 돈 주고 시킨 상추인데, 오, 대박. <laughs> 이거 쌈 쌀 수 있어? 돈을 주고 주문했어요, 상추. 여기 보이시나요? 돈? 이거 봐, 여기 간, 간격 보이시죠? 이게 떠 있어. 하나, 하나, 하나 올리고.
아, 민망해요, 이거.
일단 먹어, 이거 더 못 올릴 것 같아.
예.
예, 이게 몇 단으로 해야 되지? 한, 한 번 이렇게 하고요.
네.
소리 들어, 부서진, 부서진 소리 났어.
오.
음.
맛있어요?
음, 음, 음.
어.